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이재명 정권의 아킬레스건, 네, 이 아킬레스건인 재판재개, 그리고 경기동부연합이다. 이 홍준표가 이런 발언을 했는데요. 네, 이재명의 이 재판 재개는 우리 국민들이 강하게 외쳐야 됩니다. 이제는 이재명 재판 재개를 외쳐야 할 때다. 이재명이가 너무나 대한민국의 사법 질서를 무너뜨리고 있어요. 저 이재명이, 윤석열이가 사법 질서를 완전히 파괴하고 있는데, 빨리 이재명에 대한 강력한 재판이 재개되고 윤석열에 대한 재판은 신속하게 전개가 돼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경기동부연합, 그러니까 이 주사파의 핵심 세력이 바로 경기동부연합이 아니냐, 이런 주장들이 나오고 있는데, 이 경기동부연합 그리고 여기와 연루된 자들을 싹 다 조사하고 규명을 해야 한다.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날카롭게 파고 들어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